곤륜, 복삼, 신맥, 구어는 해계, 중봉, 상구, 태계, 대종, 수천, 조해 이렇게 되겠습니다. 발목 주위의 혈자리들을 발목 안쪽 그리고 발등, 발목 바깥쪽 순서대로 볼 텐데요. 먼저 경락별로 보면 먼저 발목 안쪽에 족소음 신경, 용천에서 쭉 타고 올라가면 영곡, 복숭아뼈를 위로 올라가서 복숭아뼈를 한 바퀴 돌아서 족소음 신경 이렇게 쭉 올라가죠. 그래서 복숭아뼈 위쪽으로 타고 올라가서 보면 이 부위가 바로 태계, 바로 밑에 대종, 바로 밑에 수천, 복숭아뼈까지 올라가게 되면 조해, 그래서 복숭아뼈를 지나서 위로 올라가면 부류, 삼음교 이렇게 쭉 타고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발목 안쪽에 또 족태음 비경이 흐르죠. 족태음 비경, 엄지발가락 안쪽 끝, 음백, 대도, 태백, 공손을 지나서 쭉 올라가면 발목 안쪽 모서리 부위에 상구가 있습니다. 상구 올라가서 삼음교 타고 올라갑니다. 족고름 간경을 볼까요? 엄지발가락 바깥쪽 끝, 대돈, 행간, 태충, 발목 쪽으로 쭉 올라가면 중봉이 있습니다. 중봉. 중봉을 지나서 발목 안쪽으로 삼음교까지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족양명 유경입니다. 두 번째 발가락 바깥쪽 끝, 여태, 내정, 함곡 쭉 타고 올라가면 발목 정중앙에 해계가 있습니다. 해계를 타고 쭉 올라가면 이제 족삼리까지 가죠. 족소양 담경입니다. 네 번째 발가락 바깥쪽 끝, 기움, 협계, 족임읍, 발목 쪽에 구어까지 가죠. 구어에서 무릎 바깥쪽에 있는 양릉천까지 올라. 족태양 방광경입니다. 새끼발가락 바깥쪽 끝에 지음, 통곡, 속골을 지나서 쭉 타고 올라가면 신맥, 그리고 신맥 바로 뒤쪽에 복삼, 바로 위쪽에 곤륜. 곤륜은 족외가 바로 뒤쪽과 아킬레스건 사이에 있죠. 쭉 타고 올라가면 유중까지 타고 올라갑니다. 먼저 발목 안쪽을 보겠습니다. 발목 안쪽에는 족소음 신경이 있는데요. 용천에서 영곡, 복숭아뼈를 쭉 타고 올라와서 한 바퀴 돌아서 태계, 그 다음에 대종, 대종, 그리고 수천, 수천을 지나서 내과 아래쪽에 있는 조해를 지나서 다시 복숭아뼈 쪽을 타고 올라가서 부류, 그리고 삼음교까지 타고 쭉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발목 주위 쪽의 혈자리를 보면 먼저 태계혈입니다. 태계혈. 이게 지금 복숭아뼈거든요. 복숭아뼈. 복숭아뼈 안쪽 내과 첨과 이 아킬레스건을 연결했을 때 이 중간, 이 부위가 태계혈입니다. 족소음 신경이 있고요. 신허요통, 수족냉증, 이명, 불면증이었습니다. 신장 기능을 보강하는 대표 혈자리로 기력이 떨어졌을 때도 자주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바로 밑에 대종입니다. 대종. 바로 밑에 약간 아래쪽에서 뒤쪽이죠. 대종혈, 족소음 신경이 있고요. 천식, 이명, 기억력 감퇴, 요통, 발목 냉감, 불면증, 무기력했습니다. 숨이 가쁘거나 귀가 울릴 때 신허로 인한 증상에 활용됩니다. 이 혈자리에 종, 대종, 종자가 있죠. 그래서 울린다는 의미가 있어서 이명의 좋은 혈자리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태계 쪽에서 아래쪽이면서 내과첨에서 사선을 그었을 때 만나는 부위, 이 부위가 바로 수천입니다. 수천. 족소음 신경이 있고요. 소변 분리, 부종, 하초냉증, 월기용통, 요통, 수족냉증에 활용됩니다. 신양이 약해서 하초가 찬 분들에게 효과적인 혈자리고요. 혈자리 이름에 물숫자, 그 다음에 이렇게 샘물 천자가 있죠. 그래서 소변, 부종, 이러한 증상에 좋은 혈로 기억하면 됩니다. 이 부위가 바로 태계고요. 이 부위가 바로 대종입니다. 대종. 그 다음에 태계 아래쪽에 있으면서 내과 첨에서 사선으로 그었을 때 이 만나는 부위가, 이 부위가 바로 수천입니다. 수천. 수천 아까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조해혈입니다. 조해혈. 그러니까 족소음 신경이 이렇게 타고 가는 거죠. 조해혈은 내과 첨에서 바로 아래쪽, 이쪽으로 보면 움푹 패이는 부위, 움푹 패이는 부위가 있습니다. 내과 첨에서 내과에서 아래쪽에 움푹 패이는 부위, 이곳이 바로 조해혈입니다. 불면증, 인후부가 건조할 때 여성의 냉증, 음허 증상에 좋습니다. 그래서 불면증이나 입이 마를 때 음허 체질에 꼭 필요한 혈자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족태음 비경을 보겠습니다. 족태음 비경은 음백에서 시작해서 대도, 태백, 그 다음에 쭉 올라와서 상구까지 갑니다. 상구에서 안쪽으로 해서 삼음교까지 이렇게 쭉 하고 타고 올라갑니다. 이 부위가 바로 상구혈이 되겠습니다. 상구혈. 바로 아래도 아니고 바로 앞도 아니고 사선 방향으로, 내과첨에서 사선 방향으로 바로 움푹 패인 곳, 이곳이 바로 상구가 되겠습니다. 소화가 안 될 때 복통, 습담, 또 발목 염좌에 다용됩니다. 그래서 평소에 속이 더불어 갈 때 이 상구혈을 눌러보시면 굉장히 시원해집니다. 족걸음 간경, 엄지발가락 바깥쪽 모서리, 이 부위가 바로 대돈, 행간, 태충, 그 다음에 여기까지 올라옵니다. 이 부위가 바로 중봉입니다. 중봉. 상구 앞쪽에 보면 이렇게 해서 앞 정강이근 힘줄이 있습니다. 앞 정강이 힘줄, 힘줄 바로 앞에 이 부위가 바로 중봉혈입니다. 그래서 태충에서 중봉까지 쭉 타고 올라오는 거죠. 그리고 이 족걸음 간경도 삼음교 쪽으로 합니다. 삼음교 쪽으로 쭉 해서 삼음교에서 이렇게 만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족뇌가 처음 사선 방향으로, 대각선 방향으로 움푹 패인 곳, 이곳이 바로 상구가 되겠고, 이 족태음 비경이 있죠. 그 다음에 앞 정강이근 힘줄, 이 힘줄을 넘어서서 이곳이 바로 족걸음 간경에 있는 중봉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족양명 유경을 보겠습니다. 족양명 유경은 여태, 내정, 함곡이죠. 함곡. 그 다음에 이 부위가 해계입니다. 해계는 발등 쪽에 이렇게 했을 때 정 가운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해계. 해계를 쭉 타고 올라가서 족삼리까지 가죠. 족삼리까지 쭉 해서 족삼리까지 올라갑니다. 이 해계혈은 복창, 변비, 발목 부종, 경련, 그리고 명치 통증에 좋습니다. 소화불량에도 체기에도 다용됩니다. 그리고 위장이 뭉치고 다리가 붓는 증상에 자주 사용하고, 이게 풀해자가 쓰여 있죠. 해계. 그것을 보면 막히고 뭉친 것을 풀어준다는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족소양 담경을 보겠습니다. 네 번째 발가락 바깥쪽 끝에서 규음, 협계, 족임읍을 타고 족 외가, 처음에서 사선 방향으로 움푹 패인 곳, 이 부위가 바로 구허입니다. 구허. 구허까지 쭉 타고 올라오죠. 여기에서 쭉 타고 올라가서 양릉천까지 갑니다. 양릉천. 이게 바로 구허입니다. 구허는 복숭아뼈 바깥쪽에서 사선 방향으로 타고 내려가다 보면 움푹 패인 곳이 있습니다. 이 부위가 바로 구허혈입니다. 스트레스로 인해서 머리가 아플 때, 긴장성 두통이 있을 때, 또 상기감이 심할 때, 또 발목 염좌에도 다용됩니다. 그리고 족태양 방광경입니다. 족태양 방광경은 지음, 통곡, 속골, 그 다음에 외가천 바로 아래에 보면 신맥이 있습니다. 신맥, 신맥까지 쭉 가죠. 신맥을 지나서 신맥 바로 뒤편 복삼입니다. 복삼까지 갔다가 복삼에서 위로 올라가면 여기가 곤륜입니다. 곤륜. 곤륜을 타고 쭉 올라가면 위중까지 타고 올라가겠죠. 구체적으로 이제 발목 주위에 있는 혈자리를 보면 족외가의 바로 아래쪽 함요청, 여기가 신맥입니다. 신맥. 불면증, 요통, 하지 긴장, 안면 경련에 사용합니다. 몸이 긴장됐을 때나 또 불면증 있을 때 누르면 도움이 됩니다. 이게 신자가 펼신자랑 비슷하죠. 그래서 접히거나 구겨진 것을 펼쳐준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기운을 통하게 한다, 그런 느낌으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복삼혈입니다. 복삼혈. 복삼혈은 족외가첨 아래에서 뒤쪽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복삼혈, 신맥의 뒤편이죠. 복맥이라는 이름으로도 불립니다. 그래서 임상에서는 주로 복삼이라고 부르고 공식 혈명은 복맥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복삼혈은 이제 복맥혈이라는 이름으로도 쓰인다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하지 통증, 발 뒤꿈치 통증, 그래 족저근막염 있을 때 이 복삼혈을 많이 씁니다. 좌골 신경통, 하지 경련에도 씁니다. 다리 뒤쪽에 저리거나 발꿈치에 통증이 있을 때 눌러보면 효과가 좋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위쪽에 곤륜입니다. 곤륜은 족외가와 아킬레스건을 연결했을 때 정중앙입니다. 요통, 좌골 신경통, 경추통, 발목 통증에 다용됩니다. 그래서 허리에는 곤륜을 굉장히 다용하는데요. 허리가 아픈 요통과 다리 통증, 좌골 신경통에 자주 사용하는 혈자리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면 곤륜, 복삼, 신맥 이 세 가지 혈자리는 족태양 방광경이 있고, 구허, 구허는 족소양 담경이 있고, 해계, 해계는 족양명 유경에 있고, 중봉, 족고름 간경, 상구, 족태음 비경. 안쪽으로 와서 지금 다시 한번 여기만 볼게요. 경락의 순서가 족소음신경의 경락의 순서가 이렇게 되니까 태계, 대종, 수천, 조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제 아시겠죠? 발목 쪽의 혈자리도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증상이 있을 때 잘 찾아서 지압해 보시기 바랍니다.